저희는
러시아에서
러시아에서 가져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대게 항상 사계절 내내 살이 많아요.
오.
뭔 말인지 알겠죠?
예, 뭔 말인지 알겠어요.
저희 킹크랩은 진짜 크시거든요.
우와. 우와. 알바 알. 알.
이런 애들은 진짜 비싸.
우와.
대게는 두 분이시니까 두 분이서 그냥 이거 하나에 하나 드시면 돼요.
이제는 작은 거 먹겠습니다. 작은 거.
따라오세요.
예, 저는 작은 거만 따라오세요.
따라오세요. 저희는 사기를 치지 않아요. 얘를 이렇게 안에 이제 주둥이를 딱 푸신 다음에 돌려서 바닷물을 좀 빼줘야 돼요.
오우!
직사했죠? 직사했죠. 저 살인마예요. 다음.
또 손으로 먹어야지.
낙지 먹을 거예요, 낙지. 낙지.
대박. 속이 진짜 꽉 찼다.
원래 이렇게 안 하는데 홍기 형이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잘라드릴게요.
사장님 최고.
네. 시경씨 때문이에요. 네. 젓가락 주셔서 이걸 찍어주세요.
어때요? 어때요?
이거 찍어주세요. 밥 몇 공기 드릴까요?
완전 맛있어요. 되게 살살 녹아요. 입안에서 살살 녹아요.
이모 밥 세 공기요.
더러울 수 있으니 죄송합니다.
원래 이런 건 손으로 먹어야 돼요.
바다의 향. 너무 맛있어요. 사장님, 너무 맛있는 거 아니에요?
네. 에이.
<laughs>
제가 낙지 한번 먹어볼까요? 입니다. 못 찾겠어요, 저.
아, 묻지 마!
제가 이겼어요.
이겼어요?
네.
아.
이번에 기름장에 푹 튀어가지고 반 죽여볼게요.
죽었어?
됐어요, 됐어요. 무서워요. 진짜 너무 신기하네. 애들 힘이 좋네요.
지각이라고.
얘네 어디서 왔더라?
얘네요?
러시아, 러시아.
얘네는 러시아?
낙지는
낙지는 서울인가?
어디가 유명하죠?
<laughs> 몰라. 대게는 러시아.
네.
킹크랩도 러시아.
네.
그 다음 랍스타도 러시아.
러시아예요.
아.
러시아에서 그냥 무교동 아닌가?
낙지는?
벌교? 이러면 된다고?
<laughs> 또 때려야지, 때려야지, 때려야지.
몸통.
와, 아직도 먹니? 아,
살이 너무 많아요. 솔직한 말로.
너무 배부르다.
근데 살이 떨어졌어요.
아, 배 안 불러?
네. 저는 게가 질렸어요. 아, 갯집을 하다 보니까 게가 질렸는데 또 먹네. 게는 질리지가 않아요, 사실.
아, 그렇지. 너무 잘 먹었지?
형도 진짜 잘 먹었어?
잘 먹었지. 너무 잘 먹었지. 아, 태야 잘 먹었다.
고맙습니다. 패스. 맛있게 드셨습니까? 선배님. 감사합니다. 선배님, 사장님. 반갑습니다.
자, 이제 명함은 청춘의 집으로 이제 바뀔 겁니다.
청춘 맛이에요.
놀러 오세요.
또 오세요.